네, 요즘 신세대에는 지구오락실이 난리죠. 예능 세대가리의 시발점, 특히 구성 멤버들의 합이 기가 막히죠.
Let me introduce myself 하면은
그 중에서도 단연 예능 치트키 이영지의 개그감과 엉뚱함이 돋보이는데요. 그런데 이런 이영지, 엠지세대 영어의 끝판왕이라는데 거기에다가
좋아, 좋아, 좋아.
알잘 딱깔센 아니에요? 알잘 딱깔센. 어! 땡! 땡!
당돌한 매력의 안유진까지. 이 둘 같은 엠지지만 영어 스타일은 극과 극이라고. 자, 오늘은 이영지와 안유진, 엠지세대의 극과 극 영어 스타일을 알아보고 내 영어 모델을 정해봐요. 아, 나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그럼 바로 확인하시죠.
Are you?
Hello.
Oh,
Oh my gosh. Hello.
Hello. My wife.
Are you kidding me? This gorgeous pretty girl is your wife.
Yeah. She's my my wife.
Hey, you kidnapped by him?
와, 지금 이영지가 아예 영어로 백 퍼센트 말하고 있네요. 원래 장난으로 여러 번 섞어 쓰긴 했어도 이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요. 아, 이건 근데 진짜 특징이 있다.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I'm gonna steal her from you.
그 친해지는 시간.
I'll treat her better than you.
친해지고.
Just go make some tea. Go make some tea.
지금 보면 소리를 뱉어낸다고 할까요? 굉장히 딕션이 좋아서 아주 완벽하게 소리가 인식이 되죠. 그리고 질문형의 형태가 아니라 평서형의 문장으로 끝에 말꼬리만 올리면서 질문형을 만들어내는 부분.
This gorgeous girl is your wife.
Yeah.
I'm going to를 축약한 I'm gonna 를 한 번 더 축약한
I'm gonna steal her. I'm gonna I'm gonna steal her.
를 쓴 부분. 확실히 교과서를 통해 배운 영어는 아닌 걸 알 수 있죠. 이영지는 본인만의 독특한 영어 학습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마치 유학 가서 영어 환경에 자신을 던져놓는 것을 인터넷상에서 그대로 적용한 거죠. 특히 이건 인싸력이 충만하고 외향적, 관계지향적인 성격인 사람에게 아주 찰떡이겠죠. 이런 이영지의 성격 자체가
요즘에 약간 엠지 세대들 약간 그 한 가지에 국한되지 않고 좀 여러 군데 발 담그는 게 조금 그래서
엠지세대의 특징을 대변하는 것도 같은데요. 하지만 여기 또 다른 타입의 영어 고수가 있는데요.
유진이랑 free talking 해주세요. It's okay though?
Yes.
Yeah, okay, relax.
But it takes time.
It takes time?
Yeah.
Is there a reason you're studying English?
Uh, of course, since I debuted as 아이브, I really wanna communicate with global fans.
Uh-huh. Okay.
So decided to learn English.
Okay. 잘하는데요? 발음이 되게 괜찮아요.
자, 지금 안유진의 영어는 한눈에 봐도 이영지 스타일이랑은 좀 다른 걸 알 수 있죠. 보다 즉흥적이진 않고 준비성이 철저한 스타일의 영어인데요. 난 외향적이 아니어서 영어를 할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알아요. 하지만 이렇게 충분히 it takes time 하고 양해를 구하고 나의 회화 스타일을 밝히면 큰 문제가 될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이런 안유진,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Do you know Psy?
Yes, I know Psy.
Ah, yeah. Yuna Kim, do you know? oh, Yuna Kim.
Yes, yeah, I know Psy. Yeah.
Mm, Let's draw on the wall.
Okay.
한번 벽에 그려볼까요? Please draw pictures on the white wall.
이렇게 영어가 꽤 어색한 걸 알 수 있죠.
네, 아무래도 교과서에서 배운 표현을 그대로 쓰니까 실제 상황에선 어색할 수도 있겠죠. Do you know 싸이? 라고 하면 좀 개인적으로 싸이를 아냐는 느낌이 들어요. 좀 어색한 문장이니까 지양하는 게 좋고요. Please draw pictures on the wall. 이런 말도 문법적으로 틀린 건 없지만 조금은 명령조로 기분 나쁘게 느낄 수도 있겠죠. 이럴 땐 Would you please 하고 부탁하는 게 공손한 표현이겠죠. 자, 그런데 이해가 되는 부분은
I'm 주입식 교육. Hello.
Hi.
Hi.
Yeah. You did uh, an English speaking contest?
Oh, yeah.
What did you talk about?
I talked about um, yeah, yeah.
영어 말하기 대회 일 등을 했던 안유진인데 실생활에서 영어를 사용해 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정확한 뉘앙스를 알기는 좀 어려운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였죠. 하지만
Hey guys, our group 아이브 finally debuted today. So please check out our new song, Stay tuned.
불과 몇 년 후 엄청나게 자연스러운 영어 실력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Thank you.
보이세요? 공부하고 있는 유진이 보이세요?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I was studying about when we meet other friends.
Mm-hmm. Okay, what was your favorite phrase about it?
Hang out.
Let's hang out?
Yeah, let's hang out.
어, 완전 잘하는데?
많이 들었죠?
네.
네, 크게 공부하는 방법은 바뀌지 않았지만 이를 마지막에 한 번 더 double checking하는 과정이 추가됐던 거였죠. 이게 바로 주변에 언어 부모를 두면 좋은 점이겠죠. 공부 방법, 그러니까 인풋은 성격에 따라 다를 수는 있어도 강한 외적 동기와 지속적인 피드백이 더해지니까 엄청난 실력의 향상을 가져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영지의 영어는 안유진과 정반대인데요.
I'm sorry that I can't speak English. Just saying any words, spit anything, everything. I'm sweating. Doja Cat, because I like the freaky, nasty, sexy, and talented girl. I think I might be the McDonald's drive-through cashier or something like loud and using my voice and confusing people. From Coco, the movie, Disney movie. You always have to seize the moment.
자, 지금 말하는 거 보면 문장과 문장 사이에 공백이 아예 없죠. 생각과 즉시 영어로 이어진다는 건데요. 구사하는 어휘도 굉장히 좋죠. 외향적이어서 말을 많이 해서 는 거 아니야? 라고 자칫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이영지도 굉장히 많은 인풋을 통한 학습을 한 스타일이에요. 영화의 대사를 그대로 외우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긴 해도
Oh my gosh, I have a crush on rapper Layone and I make a song with him. Shout my feelings to him, I love you. Be my fiance. And he was like, no.
정말 이영지는 우리가 요즘 엠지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 그 자체인 것 같은데요. 가끔씩은 이런 태도 때문에 오해를 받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세대 간의 오해는 사실 새로운 게 아니죠.
요즘 우리 청소년들의 옷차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어른들 입장에서 보면, 어른들 입장에서 보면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은 게 요즘 청소년들의 옷차림이지만,
베이비 부머 세대부터 시작해서 X세대, N세대, M세대, Z세대까지 우리나라에선 엠지라고 부르지만 미국에서는 Millennials, Gen Z라고 부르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그럼 미국에서 꼰대 세대는 어떻게 부를까요?
What's up, man? You doing a little dance? Oh yeah, it's just a new challenge. Do you even have a job? Job? I have like half a million followers. For what? I do pranks on old people. Dude, that is so stupid. Yeah, okay, boomer. Dude, I'm not a boomer. I'm thirty. Oh my God, you're thirty? How are you still alive? Hey, neighbors! How's it going? Having a little dance party? What is that, dude? Mind if I join?
네, 바로 베이비 부머 세대.
That is a boomer.
Boomers죠. 미국에서도 엠지의 꼰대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은데요.
Okay, boomer meme. So what is it? Why is it trending?
그 인식이 어느 정도냐면
Millennials and Generation Z have the Peter Pan syndrome. They don't ever want to grow up. Came to realize their society was not sustainable.
네, 정말 안 좋죠. 그 이유는 엠지세대는 부머 세대처럼 산업화의 혜택을 누리지 못한 것도 억울한데 막상 부양해야 할 부머 세대가 설교까지 늘어놓으니 반발감이 심해진 거죠. 반대로 엠지세대는 철이 없고 책임지기를 싫어한다는 안 좋은 오해를 받고 있는데요. 비욘세의 신곡에서도 나온 미국 내 퇴사 열풍이 엠지를 중심으로 퍼지고 있다는 것도 한몫했죠. 하지만 오늘날은 전통적인 일자리와 다르게 성공의 루트가 많아진 것까지 폭넓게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이영지와 마찬가지로 미국에도 엠지세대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성공신화 래퍼가 있는데요.
Post Malone mean? Where? How did you get that name?
어딘가 독특한 행동, 말주변까지.
It's a guy with beautiful blue eyes.
I guess that means you are more than just a guy, to be honest. I'm really just a guy.
Your eyes look like hamburgers.
현 시점 엠지세대 최고의 인기를 구가 중인 포스트 말론이죠. 하지만 포스트 말론도 한때는 게임 방송을 하는 친구 집에 얹혀 사는 신세였다고 하는데요.
Dad wanted me to go to school really bad, and I just wasn't digging it.
일찍이 학업도 잘하는 것도 하나 없던 포스트 말론은 엘에이의 친구 집에 얹혀 살며 무작정 독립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It's like, yo, check out this game. It was Guitar Hero two. I was like, dude, this is sick. This is dope. I started playing and I got good.
게임으로 기타를 배운 포스트 말론은 의외로 음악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I don't have fucking time to wait. I don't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thing. Like, what am I gonna lose, you know?
어느 날 작곡한 곡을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렸는데
I put it out the next day, and then it just went mm, bananas.
바로 이 곡이 세계적인 가수들이 트위터로 언급을 하며 유명세를 얻은 화이트 아이버슨이죠. 이 곡으로 포스트 말론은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죠. 누군가는 치기 어린 도전으로,
People think I'm just taking advantage of everything, but
그저 단순히 얻어걸린 운으로 치부할지 몰라도
I love this shit. Like, this is the shit that I love. This is what I wanna do. I love the music. I love making music. I took the leap to do what I wanted to do. And you know, no one can really say shit.
이들의 성공 뒤에는 자신의 일에 대한 진정한 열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Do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life, right? D- don't go be doing something you don't enjoy. I'm not talking about running away from your responsibilities, but spend all your waking hours outside of whatever the hours you work in a day, finding something you really feel pulled to do. 우리 모두가 이런 슈퍼스타가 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나만의 작은 분야에서 조금씩 성장해가는 것 가능하지 않을까요? 영어라는 분야에서 조금씩 자신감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온라인 클래스를 확인해보세요. 간단한 문장부터 스토리로 이어지는 영어 회화의 본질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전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eep going, bro, but eat less, please.